곧이어 애교용님의 일부 방송이 시작됩니다. 그럼 모두 다 함께 외쳐볼까요?
아니야. 아, 나 지금 근데 목 아픈데, 목이 아픈데. 바냐냐님 아니야. 중천님 아니야. 삐지꼬우님 아니야. 일 부 끝. 아...
오늘 귀여운 기념 망키 해주세요.
망키. 아, 아, 아. <clears throat> 아, 아, 아. 지금 목이 좀 가가지고 약간 큰 소리를 내지 않으면 목이 잠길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야. 공겸하냐고요? 안 돼요. 공겸은 못해요. 난 기가 싹 빠져가지고 완전 홀쭉해질 거야. 그리고 오늘 새벽에 잠깐 일어났는데 방에서 진동 소리가 나는 거야. 분명 내 폰은 나 옆에 있고 집에는 강철이 뽀식이밖에 없는데 상우는 폰 두 개 들고 다녀. 침대 쪽 말고 침대랑 티비랑 이렇게 좀 따로 있거든? 근데 티비 쪽에서 징 하는 소리 들리는 거야. 어? 지금 내 방에 나 말고 누가 또 있나? 약간 이 생각 들었어. 옆집 휴대폰? 우리 일 층이라 옆집이 없어. 그래서 뭔가 침대 밑을 이렇게 딱 보고 이렇게 딱 보고 싶었거든? 근데 무서워서 지금 확인해보자고? 아니, 싫어. 무서워. 설마 있겠어? 있으면 진짜 낑겨 죽는데. 마른 십 대지라면? 나잖아, 그거는. 그건 전대용? 타요. 타요는 못 들어가. 타요는. <laughs> 야, 침대보다 어떻게 사람이 두꺼울 수가 있어.
그래서 오늘 뭐 먹을 거냐?
오늘 메뉴 가래떡 떡볶이와 볶음밥. 어, 뭐야? 안 보이네. 저리요. 어어. 어, 고정하는 방법을 까먹었다. 괜찮아요? 최소 금액 맞추려고 이것도 시켰는데 이건 나중에 먹어야 될 듯? 닭, 닭, 닭껍질 튀김. 어제 목이 너무 아파서 설렁탕을 시켜 먹었는데 진짜 반밖에 못 먹었거든? 그, 그 뒤로 아무것도 못 먹어가지고 와구와구 먹을 수 있는 거 없을까? 생각해서 떡 든실한 걸로 시켜버렸어. 입안 가득 오물오물 하고 싶어가지고. 애교용님, 총을 대충 쏘면 뭔지 아시나요? 설렁탕!
애교용.
아니요.
오늘도 바보같이 생겼네.
그건 니면상이고요. 떡볶이 한번 먹어볼게. <gasps> 와우. 이거 대패 볶음밥인가? 짠! 짠! 이렇게 해서 어, 어떻게 먹어야 되지? 음! 야미! 음, 음, 음. 이거 약간 냉동식품 맛 나는데? 뭔가 냉동 맛이 나는 게 뭐냐면 약간 그 냉동실 맛이 난다 해야 되나? 그 뭔 말인지 알지? 아, 매워. 아, 닭, 닭껍질 튀김 하나 먹어야겠다.
야, 나도 감기 옮았잖아. 마스크 끼고 먹어.
아, 미안해. 나도 얼마는데 너도 옮자. 야, 같이 나눠 가져. 나만 갖고 있으면 나만 아프잖아. 아, 밥맛도 없다. 아, 나 못 먹겠어. 지지.
망키해줘 제발.
<laughs> 아, 닉네임. 아, 닉네임. 망키. 공겜 퀴인데 오늘 공겜이나요? 아, 공퀴도 있어? 아, 돌아버리겠네. 공퀴는 제발 나한테 붙지 마라. 나 공겜 무서워. <laughs> 수탉 비켜! 암탉이 간다! 아, 진짜 이어폰 이거 헤드셋 끼고 하는 게 진짜 너무 고통이야. 뼛속까지 느껴진다니까 그 공포가. 그 공겜은 유튜브에도 못 올려. 아이씨! 놀랬잖아요! 막 이러면서 겁나 뭐라 한단 말이야. 아, 깜놀하는 거 나오는데 왜 말 안 해주세요? 하면서 유튜브 사람들 겁나 뭐라 한단 말이야. 그리고 막 시간표 정해놓고 와 이때 이쁘다! 해가지고 이 분 삼십 초 와 이때 존예다 해가지고 딱 누르면 귀신 나오고. 낚시하는 사람도 겁나 와. 아니요, 팬닉 에키 아니에요. 나 팬닉, 나도 팬닉 정하고 싶은데 사람들이 자꾸 에키라 해가지고.
아이같이 귀엽다는 느낌으로 애새끼로 가자.
<laughs> 어, 아니야, 애새끼들아! 야, 이 애새끼들아! 이렇게 하면 기분 좋아? 그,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귀엽고, 어? 약간 착착, 착착 감기는. 아... 어, 애착이? 어, 애착이들이 어때? 애착이들? 뭐, <laughs> 에미나이들아! 야, 이 에미나이들아!
정보 팬닉 얘기 나오면 돌고 돌아 에퀴가 된다.
아, 에키는 진짜 별로 안 하고 싶어. 팬코에서도 밴 당한다며. 글 삭제된대.
애극기 부대로 가자.
<laughs> 애극기. 아, 애극기 부대? 아, 에스파 그러면 안 되지! 상호는 팬들, 정팬이.
근데 이미지상 무슨 퀴 쓸 수 있는 건? 거의 너밖에 없어. 에퀴 개 유니크한 거임.
별로 유니크 안 해. 일도 유니크하지 않아요. 일 번, 애쪽이. 이 번 뭐였지? 애드름. 삼 번, 애극기 부대가 뭐야? 태극기 부대라는 게 있는 거야?
애극기 부대로 해야 너 나락가도 사람들이 석방하라고 해줌.
아, 싫어!
근데 넌 애교도 없는데 왜 애교용이냐?
그냥 닉네임을 별 뜻이 없어. 에키가 겁나 세 보인다고? 일단 내가 나부터 안 센데 님들이 세서 뭐함. 에키 투표해달라고 해보더라고. 여기 에키 넣으면 무조건 에키가 압승이라 에키는 넣지 않을 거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에퀴밖에 없다.
에키는 쓰지 않을 거예요. 자체적 밴이에요, 저희 방에서. 아시겠어요? 일 번 애쪽이, 이 번 애드름, 삼 번 애그로, 사 번 애란단, 오 번 애니, 육 번 애차기, 칠 번 애송이.
에퀴 안 되면 개퀴 어떤가요? 어디 가서 에퀴라고 말하면 자존감 올라갔는데.
뻥치시네! 어디 가서 어디 가서 내 방송 보는 거보다 야동 보는 게 덜 쪽팔린다 그래놓고서. 세 글자가 좋긴 한데.
에퀴 안 할 거면 교퀴 용퀴 박퀴 시퀴 연퀴 중에 하나자.
아, 키를 안 한다고요, 키를.
근데 정해도 아무도 언니 말 안 들을 것 같아. 에퀴 안 되면 에키로 가자.
이렇게 협조를 안 해줄 거야? 어? 애칭은 보리우, 팬닉은 이거야. 안녕. 음, Good. 말을 잘 듣는구만. 아주 좋아.
룰루님 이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에키, 시잉님 일 개월
어, 뭐야, 잘못 줬다. 아이씨. 아, 잘못 줬어. 에키 줬어. 아이씨. 익숙함에 속아버렸다. 내 이름 들어간 친구들도 줘야겠다.
역시 마음속으로는 에키를 좋아하고 있었구나.
아, 에키 부화돼버렸네.
기억교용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우, 씨. 조졌네 이거. 딴따단따단 딴 딴따단따단 딴따단따단 딴 딴따단따단 딴따단 딴따단따단 딴따단 딴따단.